와! <laughs> 대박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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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직!
매직.
어, 카드 두 장을 올려놓을 건데 이거 무슨 카드죠? 조커. 조커는 되게 특별한 카드예요. 왜 특별한 카드냐면 관객의 카드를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특별한 카드예요. 잘 올려놓고 이 카드는 전부 다 이렇게 다 섞여 있어요.
네.
맞죠? 다 섞여 있는데 여기 있는 친구가 카드 한 장만 뽑아줄래요? 아무거나? 이렇게 전 안 볼 테니까 친구랑 잘 확인해, 확인해 주세요. 친구랑 잘 확인했어요? 오케이 오케이. 네. <laughs> 자, 이 카드를 중간에 잘 넣어줄게요. 이렇게 중간에 잘 넣어줄게요. 카드 중간에 들어갔으니까 제 위에는 아직 안 올라왔어요. 다른 카드예요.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찾는 게 아니라 이 조커가 고른 카드를 찾아주는 마술이거든요. 조커를 흑백 조커 올려줄래요? 아니 아니 뒤집어서 흑백 조커 올려주고 그냥 컬러 조커를 잘 올려놓을게요. 잘 봐요. 흑백 조커랑 컬러 조커가 잘 들어가 있는데 제가 천천히 올려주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신호만 주면 카드가 조커가 카드 한 장 찾아서 이렇게 사이에 끼어 있거든요. 오. 흑백 조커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컬러 조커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. 흑, 흑백 조커랑 컬러 조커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.
네.
잘 봐요. 자, 올려서 신호를 주면 누가 카드를 찾는다고?
조커들이.
조커가 이렇게 카드를 찾았어. 그래갖고 뭐야? 와! 뭐야? 아유, 확인해봐. 확인해봐. 뭐야? 뭐야? 뭐야?
뭐야, 뭐야, 뭐야?
뭐야? 뭐야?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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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손 놓아줘. 손 놓아. 야, 이거 뭐야, 뭐야? 고른 카드 어떤 카드야?
고른 카드?
어, 아까 고른 카드.
클로버 A.
확인해봐. 빼서. 와! <laughs> 한번 확인해봐요. 카드 빼서. <laughs> 뭐야, 뭐야? 확인해볼래요? 어떤 카드예요? <laughs> 맞아요, 고른 카드?
맞아요. 네.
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손 모아줄래요? 잘 봐요. 이 조건 잘 갖고 있고 한번 다시 해볼게요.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이거 너무 신기하니까 사람들 다시 한번 보여달라 그러거든?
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
와, 역시 손 모아줘. <laughs> 손 모아줘.
뽑을래요. 손 봐요.
이 카드 잘 갖고 있고 이 카드는 컬러 조커고 이 카드는 흑백 조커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 이 카드는 아까 고른 카드잖아.
네.
중간에 아까랑 똑같이 중간에 넣고 잘 봐.
네.
제일 위엔 다른 카드야.
네.
이번엔 직접 올려줄래? 컬러, 아니 흑백 조커 먼저
네.
올려주고 그 컬러 조커 올려줄게.
네.
직접 올려줄래요? 흑백 조커 먼저. 저 확실히 들어가 있죠?
네.
다음에 컬러 조커도 여기 위에 올려놓을게요.
네.
손 모아줄래요? 설마 여기서 진짜 올라오면 말도 안 된다.
진짜 말도 안 된다.
아, 진짜 말도 안 된다, 이거.
아, 진짜. 잘 봐요.
네.
신호를 주면 쳐주면 이제부터 올라갈 거예요. 잘 봐요. 제가 찾는 게 아니라 누가 찾는다고?
조커가.
잘 봐요. 조커 사이에, 야, 야, 조커 사이에 카드가 한 장이 들어가 있어요.
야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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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
확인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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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해. 에이, 설마.
에이, 설마.
에이, 들어가 있어, 한 장이.
어.
고른 카드가 어떤 카드야, 아까?
클로버 A.
아니, 설마 확인해봐. 아! <laughs> 뭐야?
나 설마.
고른 카드 어떤 카드였죠?
아, 설마. 클로버 구요.
한번 확인해봐요.
헐.
<laughs> 야, 뭐야? 뭐야? <laughs> 대박!
대박, 대박.
대박!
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요. 이제부터 카드 두 장으로 하나 더 보여줄게요. 나머지 카드는 제가 한 번 더 보여줄게요. 나머지 카드는 주머니에 잘 넣을게요. 주머니에 잘 넣고, 이제부터 대빵 조커의 능력을 한번 보여줄 거거든요. 대빵 조커. 이건 관객분께서 뽑은 카드고, 이제부터 이 관객분께서 뽑은 카드랑 대빵 조커를 이 카드 합친 다음에 손 모아줄래요? 잘 봐요. 카드를 이렇게 잘 눌러줄래요? 친구도 이렇게 잘 눌러줘요. 이렇게. 친구도 이렇게 잘 모아줘요. 이렇게. 친구도.
압축해줘.
네, 압축. 여기서 제일 위에 있는 카드 한 장을 뺄 거예요. 네. 잘 뺐고, 이 카드가 무슨 카드죠? 조커. 조커 뺐으니까 이 카드는 무슨 카드가 나왔을까요? 어, 똑똑한데? <laughs> 근데 여기서 제가 이 카드를 사라지게 할 거예요. 이제부터. 이제부터 여기 있는 카드를 없애볼 거야.
네.
에이, 여기 지금 들어가 있는 스케줄이야. 에이.
말도 안 돼.
<laughs> 근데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마법의 주문을 해줘야 되거든요.
네.
마법의 주문이 또 있어. 이게 gone이라고 해줘야 돼. 하나, gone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? 영어로?
곤이요?
Gone, 사라지다.
아, 곤. 아.
Gone, G O N E, gone.
네.
하나 둘 셋 하면은 gone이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카드가 이제부터 모두, 모두의 이 주문과 함께 사라질 거거든요.
네.
알겠죠? 자, 하나 둘 셋.
곤!
Gone. Gone.
곤!
Gone. 확인해봐요, 카드.
와!
뭐야?
뭐야? 뭐야?
뭐야, 뭐야?
야, 없어!
없어, 없어!
야, 없어!
어, 왜?
헐!
아, 확인해봐.
에이, 설마. 여기 있어.
뭐야?
야! 야!
<laughs>
어, 뭐야?
뭐야? 뭐야, 뭐야?
어, 헐, 대박.
어, 어, 뭐야?
<laughs> 관객분께서 카드가 먼지와 함께, 아 먼지는 아니고 바람과 함께 <laughs> 함께 사라지는 흑백 조커만 남는 정말 신기한 카드 마술입니다.
와! 맞아, 멋있어요.
감사합니다.
와, 화이팅!
파이팅! 파이팅! 그러면 내일 꼭 확인해 주시고, 네. 그러면 이거 한번 화이팅 할까요? 화이팅! <laughs> 화이팅! 잘 가요 그럼. 네, 감사합니다.